자, 이번 문제는 어떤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는 거 생각해 볼게요. 자, 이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가 있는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. 자, 일단은 그 이걸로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넓이가 나오려면 일단 어떤 그 이런 이 차 곡선하고 이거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. 그럼 이 만난 점 알파와 베타를 알면은 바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일단 만난 점을 알기 위해서 두 식을 연립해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은 이거와 같다 이렇게 두고 생각해 보면 이건 없어지고 이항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, 그쵸? 육 엑스는 제로다. 그럼 x, x 마이너스 육이 제로니까 x는 영 또는 육이 나온다. 그러니까 영, 육이니까 이쪽을 영이라고 하고 이쪽을 육이라고 해보자. 이런 얘기죠. 그 공식이 있죠. 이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 만날 때, 자, 육분의 a의 절대값, 이 차항의 절대값은 일이잖아요. 그렇게 일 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, 그 육의 세제곱이니까 육육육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. 육의 세제곱. 야, 하나 약분되니까 육육에 삼십육 이렇게 답을 바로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이 공식 기억을 해두면 좋죠. 자, 육분의 a의 요 x제곱의 계수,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다. 물론 요것이 이제 베타가 알파보다 클 경우 세제곱이다. 이렇게 해서 뭐 절대값 해도 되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공식을 기억해 두면 바로 문제를 풀 수가 있겠다 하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것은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넓이 구하는 거 생각해 봤네요.